안녕하세요. 저는 킹스 7천제자 백민석 렘넌트입니다. 지금 이 시간 나만의 복음의, 나만의 유일성 5가지라는 주제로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나만의 복음의 유일성입니다. 약 18년을 살아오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아도 결국엔 내 마음을 충분히 채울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방황만 하다 보니 내 삶은 어둠으로만 가득하기 시작했고 결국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나에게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예배 시간에 나에게 한 말씀이 들렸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설교 때마다 나오는 이 말씀은 나에게 강하게 다가왔고 이 빛은 후에 내 삶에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아무것도 채울 수 없었던 내 마음에 임하자 그렇게 시간이 지난 지금은 절망 가득했던 나의 삶은 소망이 가득한 삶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천명의 유일성입니다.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던 나와 달리 지금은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비전이 있기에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저의 천명은 역시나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현장은 유보호아동 현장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 현장에 들어가 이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든든한 사람으로 사도행전 27장 24절을 붙잡은 CEO로 서는 게 저의 천명입니다. 세 번째로 나의 집중의 유일성입니다. 매일같이 자기 전 침대에서 가지고 있는 집중 기도를 통해서 하루를 마무리 지으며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는 나만의 집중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시작한 것이 저녁 시간에 오늘의 말씀을 읽고 기도수첩 밑에 나와 있는 오늘의 기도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나의 성령 충만의 유일성입니다. 저는 이것을 놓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저는 이 말씀을 붙잡으면서 다윗과 같은 고백이 회복되길 기도를 하며 매일같이 평상시에 읊조리며 하루하루를 성령 충만한 힘으로 살아갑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빛의 경제 지혜의 유일성입니다. 저는 세상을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뼈저리게 느끼는 것이 사람의 지혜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로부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 기도 시간에, 나만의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하며 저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절대 불가능해서 절대 가능으로 바꾸는 지혜를 놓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만의 유일성 5가지를 정리하면서 앞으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고 어떤 응답을 가지고 축복하실까라는 기대감을 더욱 깊게 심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경외하고 따라가는 제자가 되길 기도하며 이 스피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